안녕하세요. 인사이트 리뷰 이장혁 기자입니다. 바야흐로 3D 세상이 열렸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요. 일단 일반 대중에게 3D의 맛을 확실히 보여준 영화 아바타를 시작으로 3D에 대한 관심이 증폭됐죠. 이후 월드컵 시즌에 맞춰 3D TV가 큰 인기를 끌면서 3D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영화와 TV를 거쳐 최근에는 3D 노트북, 프로젝터, 내비게이션, 디지털 카메라 등 다양한 분야에서 3D 기술을 접목한 제품들을 속속 내놓고 있는 상황이죠. 오늘 소개할 제품도 역시 3D 기술을 접목한 제품인데요. 바로 LG전자가 지난 7월 공개한 3D 데스크톱 PC입니다. 이미 LG전자는 3D PC 풀 라인업을 갖추며 PC 시장 재편에 나서고 있는데요. 그럼 LG전자 3D 데스크톱 PC는 어떤 제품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LG전자가 출시한 3D PC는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패키지에는 데스크톱 PC와 3D 모니터, 그리고 엔비디아 3D 비전 키트가 포함되었습니다. 데스크톱 PC는 인텔 코어 i5 750 2.66GHz CPU와 GTS 250 1기가 그래픽카드를 탑재했습니다. 여기에 2D 영상으로 3D 효과를 내는 파워 DVD 3D 에디션 프로그램을 번들로 제공하고 있죠. 또 LG전자의 첫 3D 모니터인 W2363D 제품은 120Hz를 지원하는 23인치 와이드 LCD 모니터로 국내 최초 풀 HD 3D를 구현하는 제품입니다. 최대 해상도는 1920x1080이며 응답 속도는 3ms, 밝기는 300CD, 명암비는 7만 대 1입니다. 시야각은 170x160이며 입력 단자는 D-Sub와 HDMI를 지원합니다. 엔비디아 3D 비전은 셔터글라스 방식의 무선 안경을 통해 엔비디아 지포스 그래픽카드와 120Hz LCD 모니터를 통해 3D 입체 영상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3D 솔루션입니다. 그럼 LG전자 3D PC로 3D 콘텐츠를 한번 경험해 볼까요?
이처럼 LG전자 3D PC 패키지를 통해 아이온, 와우 등 최신 게임을 비롯해 3D 영화와 사진 등 다양한 3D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입체 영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거죠. 앞으로 3D PC가 게임이나 교육 등 다양한 3D 콘텐츠 활용 및 제작, 그리고 인터넷을 통한 확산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3D 대중화에 얼마나 큰 가교 역할을 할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인사이트 리뷰 이장혁 기자입니다.